호련히 생각하니 도시몽중이로다. 천만고 영웅호걸 북망산 무덤이요 북이문장 쓸데없다. 황천객을 면할 소냐 오호라 나의 몸이 불끝에 있으리요 바람 속에 등불이라. 삼계대사 부처님이 정령이 이르사대 마음 깨쳐 성불하여 생사윤회 영단하고 불생불멸 적극토에 상락아정무의도를 사람마다 다할 줄로 팔만장교 유전이라. 사람 되어 못 닦으면 다시 공부 어려우니 나도 어서 닦아보세. 닦는 길을 말하려면 허다히 많건 많은 대강 추려 적어보세. 앉고 서고 보고 듣고 자극 긴박 대인접하 일체처 일체시여 소소영령 지각하는 이것이 무엇인고. 몸뚱이는 송장이요 망상번뇌 봉공하고 천진면목 나의 부처 보고 듣고 앉고 눕고 잠도 자고 일도 하고 눈 한 번 깜짝할 때 천리만리 다녀오고 허다한 신통묘용 분명한 나의 마음 어떻게 생겼는고. 의심하고 의심하되 고양이가 쥐잡듯이 주린 사람 밥 찾듯이 목마른데 물 찾듯이 60, 70 늙은 과부 외자식을 잃은 후에 자식 생각 간절하듯 생각 생각 잊지 말고 깊이 궁구하여 가되 1년 만년 되게 하야 패치망찬할 지경에 대오하기 가깝도다. 호련히 깨달으면 본래 생긴 나의 부처 천진면목 절묘하다. 아미타불 이 아니면 석가여래 이 아닌가. 젊도 않고 늙도 않고 크도 않고 적도 않고 본래 생긴 자기 영과 개천계지 이러하고 열반진나 가히 없다. 지옥 천당 봉공하고 생사윤회 본래 없다. 선지식을 찾아가서 요연히 인가마저 다시 의심 없앤 후에 세상 만사 망각하고 수연 방강 진해가되 빈배같이 떠돌면서 유연중생 제도하며 도불은덕이 아닌가 일체계행 지켜가며 천상인간 보주하고 대원력을 발하여서 항수불악 생각하고 동체대비 마음 먹어 빈병거린 괄시 말고 온 색신 생각하되 거품같이 관을 하고 바깥으로 역순경계 몽중으로 관찰하여 해태심을 내지 말고 허령한 나의 마음 허공과 같은 줄로 진실이 생각하여 팔풍오여 일체경계 부동한 이 마음을 태산같이 써나가세. 허튼 소리 우시개로 이날 저날 헛보내고 늙는 줄을 망각하니 무슨 공부하여 볼까 죽을 제 고통 중에 후회한들 무엇하리. 사지백절 오려내고 머리꼴을 쪼개낸 떠 오장육부 타는 중에 앞길이 캄캄하니 한심 참목 내 노릇이 이런 줄을 누가 알고 저지옥과 저축생에 나의 신세 참혹하다. 백천만급 자타하여 다시 인신망연하다. 참선잘한 저도인은 서서 죽고 앉아 죽고 앓도 않고 선세하며 오래 살고 곧 죽기를 마음대로 자제하며 항하사수 신통묘요 임의 쾌락 소요하니 아무쪼록 이 세상을 눈코를 지어 뜯고 부지런히 하여 보세. 오늘 내일 가는 것이 죽을 날에 당도하니 포주간에 가는 소가 자욱자욱 사지로세. 예전 사람 참선할제 마디 그늘 아꼈거늘 나는 너의 방일하며 예전 사람 참선할제 잠오는 거 성화하여 송곳으로 찔렀거늘 나는 너의 방일하며 예전 사람 참선할제 하루 해가 가게 되면 다리 뻗고 울었거늘 나는 너의 방일한고 무명없이 독한 술에 혼혼불각 지내가니 오호라 슬프도다. 타일러도 아니 듣고 꾸짖어도 조심 않고 심상히 지내가니 혼미한 이 마음을 의하야 인도할고 쓸데없는 탐심진심 공연히 일으키고 쓸데없는 허다 분별 날마다 분요하니 우습도다 나의 지혜. 누구를 한탄할고 지각 없는 전화비가 불빛을 탐하여서 재죽을 줄 모르도다. 내 마음을 못 닦으면 여간계행 소분복덕 도무지 허사로세. 오호라 한심하다. 이 글을 자세 보아 하루도 12때면 밤으로도 조금 자고 부지런히 공부하소. 이 노래를 깊이 믿어 책상 위에 피워놓고 시시때때 경책하소. 할 말을 다하려며 해묵서의 부진이라. 이만 적고 그치오니 부디 부디 깊이 하소. 다시 한 마리 싸우니 돌장승이 악이 나며 그때에 말할 테요.